시작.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라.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고 함이라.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. 그래서 저는 성경을 보면서 야, 놀랍다. 그리고 우리는 예수 이름만 있으면 돼요. 예수 이름, 그 이름 복된 이름, 귀한 영광의 이름, 이 이름만 가슴에 품으세요. 가슴에 품으시기를 바랍니다. 아멘 안 하시는 분도 품고 계시지요? 이왕 가슴에 품으시기를 바랍니다. 더 놀라운 사실, 그 이름이 여러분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하고 참 감사해요. 우리는 야, 내가 이 세상에 부모 원망 불평할 것 없어. 내 환경 탓할 것 없어. 위대한 주님, 내 구주 예수, 나의 주권자입니다. 나의 주인 되십니다. 왜 나를 종이라 하지 않고 나를 자녀라 하셨고, 나를 자녀라 하셨고, 나를 자녀라 하셨고, 나를 신부라 하셨어. 믿으시면 아멘. 그래서 그 이름을 통하여 요한복음 15장 16절에서 보니까 또 그렇게 말해요. 다 같이 시작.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였으니 이는 너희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고 내 이름으로, 누구 이름으로? 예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
아멘.
다 그 다는 뭐냐? 아버지의 뜻, 아버지 계획하신 것.